우리 서울 청소년 범죄예방 중앙지역협의 중부지구에 대해서는 기소 청소년들을 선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린이날, 저 청소년의 달을 맞이해서 요즘 최고 심각한 게 청소년 마약이고 학교 폭력하고 사이버 도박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 시민들이 함께 관심을 가져주셔서 오늘 캠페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늘 아, 오신 분들은 맨 처음에 서울 중부경찰서 에스오팀에서 나오셨습니다. 두 분들 박수 쳐주세요. 예, 예.
중부경찰서 학교전담 경찰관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바르게 살기 협의, 중부지부 협의회 사무국장님, 저 위원들 나오셨어요. 저희도 나오셨어요. 예. 그리고 오늘 이 행사는 중부지부위원회 어강석 그 회장님이 예, 전부 다 주관하고 있어서 간단하게 한번 어강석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월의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 청소년 범죄 예방위원회 합동 캠페인에 참석해 주신 자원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요즘 그래도 많이 청소년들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게 마약, 도박, 그리고 학교 폭력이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중구에서 어, 중구 청소년들이 행복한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청소년 범죄예방위원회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합동 캠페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중부경찰서 학교전담경찰관 강유란 경사고요. 우리 옆에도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학교전담경찰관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저희 같이 하려고 왔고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에 청소년 도박이나 마약이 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어요. 뭐 그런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지만 또 실제로 은근히 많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예방 캠페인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청소년을 위하여! 위하여! 예, 이제 저도 방송 마치겠습니다.